제 254 계단. 나는 나와 함께 있는 교사들을 믿는다. 당신의 교사들은 전적으로 믿을 수 있으니 그들을 믿으라. 교사들은 당신 내면에 있는 앎을 일으키고, 당신의 기원과 운명을 당신에게 상기시켜주며, 크고 작은 일에서 당신을 안내하려고 여기 있다. 교사들은 당신 앎을 대신하지 않으며, 당신 내면에서 앎이 드러나면 뒤로 물러설 것이다. 교사들을 믿으라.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이 지금 이루려고 하는 것을 이미 성취했으며, 세상에서 그들 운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지금 당신에게 그들이 성취한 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다. 교사들을 믿으라. 그들에게는 앎이 아닌 다른 어떤 목표나 야심이 없다. 그러므로 교사들이 당신에게 다가가는 것은 전적으로 한결같고 정직하며, 거기에는 어떤 기만이나 혼란이 없고 마음의 갈등도 없다. 당신의 교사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움으로써 당신은 교사들이 삶에 접근하는 방식을 받아들이는 법도 배울 것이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당신에게 조화, 균형, 힘, 지침을 줄 것이다. 당신은 부정직하게 정직에 응답해서는 안 된다. 당신은 정직하게 정직에 응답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지침을 받고 싶은 소망으로 지침에 응답하는 법을 배워야 하며, 헌신하는 마음으로 헌신에 응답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교사들에게 이처럼 응답할 때 당신은 응답하는 법을 배우고 가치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며 무의미한 것을 내려놓는 법을 배운다.
당신의 교사들을 믿음으로써 당신은 자신을 믿을 것이다. 정각마다 이것을 기억하라. 큰 안식처에서 행복한 시간을 갖는 두 차례 명상에서는 당신이 지금 믿는 교사들에게 되돌아가라. 고요와 침묵 속에서 교사들은 당신과 함께 있을 것이고, 당신은 교사들의 깊은 사랑 속에 둘러싸일지도 모른다. 또한 교사들의 범우주적 애정을 체험하고 은총을 받을지도 모른다. 그들의 은총은 오직 당신의 앎만을 자극할 것이다. 왜냐하면 앎만이 자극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연습 254 30분 연습 두 차례. 시간 연습.